흩어진 제자는 그 세 단어를 기억해야 돼요.
分散的门徒要记得这三个单词。
여러분들은 어 지금부터 세 가지 세계 교구.
各位现在开始要做三点世界教会，
예. 쉽게 말하면은 전 세계를 연결되는 필드입니다.
是简单来讲是连接全世界的现场。
이걸 알아야 돼요.
各位要知道这个，
특히 홍콩 새생명선교회.
特别我们香港新新生命宣教教会，
이런 일꾼들과 렘넌트와 중직자를 세워서 세계 조직을 하래요.
各位要树立这些事工者、remnant 和种植者来做世界性的组织，
그리고 모든 부교역자들이 목회를 할 수 있을 만큼 대교구제를 세워라.
是让所有的副教牧人员都能做牧会的这种巨大的经济，
저는 이거 실현시킬 겁니다.
是我要实现这一点。
모든 부교역자들은 딴 생각하고 있습니다.
所有的副教牧人员都在想其他事情，
영원히 이, 이 교회에 있다, 있겠다 생각하지 않습니다.
他们不会想我要永远侍奉这个教会，为什么？
왜냐? 보장이 없어요.
因为没有保障。
마음껏 내가 목회하거나 마음껏 뛸 수 있거나 아이들 교육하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의 보장이 안 돼.
他们没有说我能尽情做释放、尽情养育后代的这种保障。
그거 해야 됩니다.
我们要做，对吧？
그렇죠? 그래서 평생 이 교회에서도 괜찮을 정도 돼야 돼.
是要让他能明白，他一生侍奉这个教会都可以，
그래서 교회가 잘못하고 있죠. 그러니까 완전히 내 목회를 할 수 있어야 돼.
是要让他做到完全我的牧会，
나라별로.
是每一个国 家，
나중에 막 홍콩 새생명교회 안에 막 완전히 그냥 미국 팀 따로 있고 말이죠. 저 아프리카 팀 따로 있고 막 일어나야 그게 정상이에요.
是香港新生命教会要有这些美国的团队，还有什么非洲团队，这些都要兴起来。
그리고 뭡니까?
然后
우리 장로님 중직자들은 반드시 여기에 대한 조직 속에 들어가면서 한 나라, 한 지역 붙잡으셔야 돼요.
是我们长老的这些种植者们完全进入前面这两个里面，然后我们要持定一个国家一个地区，
이게 흩어진 제자들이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.
这是我们分散的门徒们要看到的部分。
나머지 거는 전부 이거 하러 노예 포로 속국시킨 거예요.
是其他所有的人呢，都是为了做到这一点，去进入到了俘虏属国这些里面。
이걸 제대로 해낸 사람이 바울팀이에요.
是正确做这个的是保罗的团队，
하나님이 모든 응답을 그쪽에 준 겁니다.
是神把所有的应允放到了那里。
어, 잘 붙잡으시고요.
各位正确的持定，
기도 응답을 받아야 돼요. 그렇죠?
我们要得到祷告应允，不是 吗？
하나님 자녀 기도 응답 못 받으면 다른 사람 못 살린다니까요.
是我们在神面前没有得到祷告应允，是不可能救活其他人的。
그 여러분이 하나님 주시는 건강과 힘을 얻어야 돼.
各位要得到神赐的健康和力量，这样才能救活其他人。
그래야 다른 사람 살릴 거 아니에요. 이 축복이 홍콩뿐 아니라 전 세계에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奉Jesus 基督的名，祝愿各位不只是在香港，全世界都有这祝福。
기도하겠습니다.
我们祷告，感谢神，
하나님 감사드립니다. 우리에게 위에서 내리는 힘을 주옵소서.
加给我们从上面而来的力量吧，
보좌의 능력을 허락해 주옵소서.
加给我们宝座的能力吧，
사람 살리는 증인이 되게 해 주옵소서.
让我成为救活人的证人吧。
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奉 Jesus 基督的名祷告，阿们。
아멘.